연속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자, 연속함수를 보기 전에요. 우리가 이제 새롭게 구간을 쓰는 방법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 지금 첫 번째 수직선에 나와 있는 거 얘는 뭘 얘기하는 것이죠? X라는 것이 A 이상 B 이하 이렇게 되는 것인데요. 이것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쓰기 시작하냐면요. 이렇게 써요. A 대괄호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컴마 이렇게 쓰면은 이게 바로 이 뜻이에요. 그래서 저게 구간 쓰는 방법을 우리가 이제 새롭게 여기서 이제 새로운 게 나오는 것인데 저렇게도 쓴다는 것이죠. 그래서 대괄호로 저렇게 등호가 들어간 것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요. 얘를 닫힌 구간이다라고 얘기해요. 닫힌 구간. 그러면 여기 제일 밑에 먼저 볼게요. 제일 밑에 보시면은요. 얘는 둘 다 빵꾸 뚫렸으니까 등호가 들어가지 않는 구간입니다. 등호가 들어가지 않는 구간은 어떻게 쓰냐면요. 소괄호로 써요. 소괄호. 자, 근데 요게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요. A, B 이건 뭐예요? 좌표 평면에서 좌표 쓸 때 이렇게 많이 쓰죠. 근데 구간을 쓸 때도 요게 사용되기 때문에 문제에 따라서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그럼 아까 등호가 있는 게 닫힌 구간이라 했다면은 얘는 뭐겠어요? 열린 구간입니다. 열린 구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줄로 다시 가면은요. 앞에는 색칠되어 있으니까 등호가 들어가고요. 수직선을 보시면 색칠되어 있죠. 그리고 뒤에는 빵꾸 뚫렸으니까 등호가 안 들어간 거. 그럼 어떻게 쓰느냐? 등호가 들어간 거는 대괄호로, 그리고 등호가 안 들어간 거는 어떻게 해요? 소괄호로 이렇게 써가지고 이거는 뭐냐? 반 열린 구간이다 그래요. 예, 이름 참 이상하죠? 반 열린 구간, 반만 열렸다는 소리입니다. 또는 반 닫힌 구간이라는 말도 쓰긴 하는데요. 그냥 둘 다 쓰지 말고 헷갈리니까 한 개만 쓸게요. 반열린 구간이라 합시다. 자, 여기는 어떻게 돼요? 앞에가 이제 빵꾸 들었으니까 앞에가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앞에가 등호가 안 들어가고 뒤에가 등호가 들어가서 얘는 어떻게 쓰겠습니까? 앞에가 소괄호고 뒤에가 대괄호가 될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열린 구간 또는 반닫힌 구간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간 쓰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뒤에서 이제 뭐 그 연속인 구간을 구하라 그러면 저걸로 한번 쓸 테니까 잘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연속함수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연속함수라는 말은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불연속인 점이 없습니다. 그냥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인 것을 우리는 연속함수라 그래요. 앞에서 연속함수 선생님이 한번 언급을 했는데요. 그냥 다항함수면은 다 연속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다항함수만 연속이라는 건 아니고요. 일단 다항함수가 나오면은 그냥 연속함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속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성질이 있어요. 연속함수의 성질은 뭐냐? 네, 따로 이렇게 좀 예외적인 게 없기 때문에 좀 어렵진 않습니다. 그냥 상수가 곱해져 있어도 연속함수고요. 여기 상수가 곱해져도 연속함수고요. 그리고 연속함수끼리 둘 다 연속인 함수인데요. fx랑 gx가 둘 다 연속인 함수가 더해도 빼도 그냥 다 연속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뭐야? 곱해도 연속, 그리고 나눠도 연속이에요. 근데 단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이, 뭡니까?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는 분수에서 분모가 0 되는 걸 볼 수가 없죠. 그래서 분모가 0 되는 것만 제외하고 그러면 연속함수끼리 나눠도 뭐다? 연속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연속함수끼리는 사칙 연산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막 해도 어차피 뭐다? 연속함수다. 단 분모가 0 되는 것만 주의해서 제외하자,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뒤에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연속인 구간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구간을 구하라 그랬는데 우리가 새롭게 배운 그걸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연속인 구간을 구하라 라고 하는데 일단 다항함수네요. 다항함수면요, 전부 다입니다. 그럼 모든 실수를요, 어떻게 쓰죠? 라고 하면요, 이렇게 씁니다. 우리는 무한대라는 걸 사용을 하는 건데요. 그 모든 실수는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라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구간 자체는 닫힌 구간, 등호가 들어가지 않는 열린 구간으로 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다라는 것을 이게 바로 뭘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실수를 나타내는 구간이 될 것이에요. 예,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을 보시면요. 뭐예요? 분수인데, 예, 분수도 연속, 그 다항함수끼리 나눠도 연속이라 했는데 뭐만 제외해라? 분모가 0 되는 것만 제외해라. 그러면은 이거는 원래 옛날에 썼으면은 1을 제외한 모든 실수다 이렇게 썼을 것이에요. 근데 이렇게 이제 쓰지 않고 다르게 써보면 선생님 이렇게 쓸게요. 1만 제외하면 되는 거죠. 그럼 저기 밑에 굉장히 작은 숫자부터 1까지 하고 또는 이거 그리고 1과 그리고 1에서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이렇게 하면은 1만 제외한 것이죠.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1까지 하고 여기 이제 등호가 안 들었으니까 1만 제외해 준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하면은 역시 1만 제외하고 전부 다 얘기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보시면은요. 무리함수네요. 저기 들어갈 수 있는 건요. 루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우리는 음수는 될 수가 없죠. 그래서 2-x가 0 이상이 돼야 될 것인데요. 그러면은 x를 이항하면은 x는 2 이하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2 이하이다. 저건 어떻게 쓸까요? 2 이하면은 어떻게 써요? 굉장히 작은 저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죠. 그러면은 여기는 이렇게 대괄호로 해서 막아주면은 얘를 쓴 것이 바로 요놈이 될 것입니다. 자, 4번도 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근호 안에, 루트 안에는 뭐가 들어가면 된다? 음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얘는 항상 0 이상이 될 것이다. 그럼 어떻게 쓴다고요? 네, 저거 그 2차 부등식 풀면은요, 인수분해하죠. 인수분해해서 식이누치 크니까 벌어진다겠죠? 벌어진다는데 x라는 것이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x라는 것이 뭐예요? 3보다 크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연속인 구간을 쓰면 어떻게 쓰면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1까지 하고 또 어딥니까? 3보다 크다니까 3 포함해서 저기 무한대까지 이렇게 쓰시면은 우리는 연속인 구간을 표현해서 쓴 것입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일 때 연속함수란 소리겠죠. 연속함수일 때 a와 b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그럼 저것을 보니까요. 우리가 수직선에서 이렇게 보니까 1보다 작거나 2보다 클 때, 요럴 때는요. 요때는 지금 ax 플러스 1이라는 이 함수를 사용해라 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1과 2 여기 때는 뭘 사용하라는 거예요? 이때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b라는 함수를 사용해라 그런 얘기예요. 그럼 연속이 되려면은요. 연속이 되려면은 무엇이 같아야 돼요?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하겠죠. 그러면은 1에서 지금 함수가 갈리고 있고요. 2에서 함수가 나눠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먼저 1에서 좌극한과 그리고 우극한을 살펴볼 건데요. 1의 좌극한은 1보다 조금 작은 거니까 요쪽이 여기니까요. 1보다 조금 작으니까 요 함수를 사용해야 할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1로 보내보면은 여기를 보면 a 플러스 1로 네, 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1 플러스면은 1보다 조금 큰 수니까 바로 요 함수를 사용해야 할 것이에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b라고 했을 때 1로 보내보면 얘는 b로 가겠죠. 그런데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일단은 연속이라기 때문에 극한값이 같아야 돼요. 그래서 a 플러스 1과 b는 어때요? 같아야 하겠죠. 자, 또 하나의 식을 얻을 수 있는 게 2에서 얻을 수 있어요. 2에서 어떻게 해요? 좌극한과 우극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좌극한 먼저 살피면 좌극한은 2보다 조금 작은 쪽이에요. 이쪽에서 오죠. 그럼 가운데 있는 이 식을 사용해야 할 것이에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b에다가 이것을 2로 보내보면은 4 빼기 2 플러스 b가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우극한은요. 여기죠. 여기서 오겠죠. 이쪽에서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요 함수를 사용해야 할 것이에요. 그러면 ax 플러스 1 이것을 2로 보내보면은 2a 플러스 1입니다. 이것도 역시 어때요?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겠죠. 2 플러스 b와 그리고 2a 플러스 1이 서로 같아야 할 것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남은 것을 요 두 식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연립을 해야 되는데요. 공간이 좁아서요. 여기 살짝 공간을 이렇게 살짝 만들어 볼게요. 그럼 첫 번째 식 b 넘겨서 정리하고요. b 넘기고 1 넘기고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식도 그 마이너스 2a 그러니까 넘겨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2 넘겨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더해 보면은요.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b는 네, 소거되고요. 그러면은 a는 얼마예요? 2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2를 또 a보다 넘으면은 b는 얼마예요? 3이 되겠습니다. 자, 해서 요렇게 구간이 1과 2에서 나눌 때는요. 어때요? 연속이라는 말이 나오면 일단은 연속이라는 말이 나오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이 세 개가 다 같아야 되겠죠. 네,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이 같다라는 것을 이용하면은 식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다음 연속인 구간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연속인 구간을 구하라 그랬는데 이건 뭘 보라는 소리냐면요. 일단 다항함수 선생님 뭐라 했어요? 연속함수라고 했죠? 예, fx 연속함수고요. gx 연속함수입니다. 그러면은 연속함수끼리 사칙 연산에 대해서 뭐라 그랬습니까? 전부 다 연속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보지 않더라도 1번은요. 어때요? 연속함수끼리 더했으니까 연속이겠죠. 그러면 전구간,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연속인 구간은 모든 구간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도요. 곱해도 마찬가지로 연속함수끼리 곱해도 연속함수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문제도 연속함수끼리 나눠도 연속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뭐라 그랬습니까? 다만 뭐만 분모가 0 되는 것만 좀 빼줘라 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3번 같은 경우는 2분의 1이 들어가면 분모가 0이 되기 때문에 그것만 제외해 줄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2분의 1까지 하고 그 다음에 2분의 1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네, 2분의 1만 빠진 거죠.
4번도 보겠습니다. 4번이요. 4번은 쓸 때 fx를 인수분해 좀 해서 쓸게요. 인수분해해서 쓰면은 x 플러스 2 그리고 x 마이너스 1 분의 분자는 2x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러면 분모가 0 되는 게 마이너스 2랑 1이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쓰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마이너스 2까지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하고 그 다음에 1부터 무한대까지 하면은 네, 어때요? 우리가 소괄호를 했기 때문에 등호가 들어가지 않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서 마이너스 2가 빠졌고요. 여기서 지금 1이 빠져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속함수끼리 사칙 연산했을 때도 어차피 연속함수다. 분모에 0 되는 것만 제외하고 이렇게 한번 다시 강조하고 예, 오늘 수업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